북부의 걸작, 완벽한 피조물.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부르더군.
제국 최고 냉혈미남 북부대공 레온하르트 아르센.
저주받은 살인귀. 그게 진짜 내 모습인 줄도 모르고.
대공님을 견제하기 위해 황실에서 대공비를 드리려고 할 것입니다.
내가 유혹에 빠지는 게 더 빠를까? 아니면 내가 미치게 만드는 게 더 빠를까? 그 누구도 나를 갖지 못해.
저기요. 정신 좀 차려봐요. 괜찮으세요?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지? 독을 쓴 건가? 아니면 마법을 부린 건가?
제가 대공전하를 아프게 했나요?
도망가지도 않는군. 이 눈이 무섭지 않나?
오히려 눈을 뗄 수가 없는데요. 홍옥, 루비, 딸기, 라즈베리, 토마토, 파프리카, 고추. 맛있겠다.
내 눈을 보고 맛있다고 한 여자는 네가 처음이야. 그대 이름이 뭐지?
로즈윈, 로즈윈 세스티아요.
마력을 잠재우는 로즈윈, 북부대공의 영역에 들어가다.
대공전하, 또 마력이 폭주했나요?
너 때문에 잠을 못 자. 왜 자꾸 꿈에 나와서 내 잠을 훔쳐가는 거야?
뜨거운 전륜남녀의 계절은 폭풍의 눈에 다가서고 있었다.
아르센!
제국에 살아있는 황금장미 황태자 카셀.
여긴 황족 전용 정원인데.
황태자 전하를 배웁니다.
카셀, 카셀이라고 불러요.
카세? 죄송합니다. 저, 그럼 이만.
아, 어? 괜찮아요?
아.
꽃을 이렇게 피워낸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 당신이 이 정원에 핀 백만 송이 꽃보다 아름다운 것.
What kind of the 대행?
대림전 대행, 육아 대행.
눈에 힘을 좀.
내는 원래 이런데.
눈 딱 한 번만 감으면 이거 아니야. 이 새끼 스물다섯 아니야.
요약본 완전 싹싹 김치.
엘에이에서 갈비 안 먹다 왔어요? 살짝 선생님
이 새끼야.
도지사 지엔이라고요?
예, 알바 김문수입니다.